문제에서는 자, x축, y축 일, 이, A 이, 삼, 사이가 뭐 B 삼, 사 뭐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자, 근데 x축 위에 예를 들어서 이런 요 P라는 점을 잡았어. x축에 점이 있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어떻단 얘기야? 같게 되는 그러한 x축, x축 위에 점의 좌표 구하라는 얘기야. x축 점에, x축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어떻게 표현 가능해? x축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어, a, 영 얘들아.
어, 아닌데.
아니, x축 위에 있는 점의 좌표는 a, 영이잖아 그냥.
아니, 왜,
그러면 에이피라는 길이랑 비피라는 길이랑 어떻다?
왜 틀리지?
같다. 그럼 루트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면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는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더하기 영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얼마? 십육. 양변 뭐 해줘? 제곱. 제곱하면 루트들 이렇게 없어질 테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일, 오는 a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플러스 이십오. 뿅, 뿅. 넘어오면 사에이는 이십. 그래서 a는 얼마? 오. 아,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x축 위의 점은 오, 영이구나 라는 거야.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긴 한데, 두 점 사이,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만약에 x축 위의 점이다, x축 위의 점이다 그러면 P라는 점을 a, 영이라고 잡으면 되고, y축 위의 점이래 만약에 문제에서. 그럼 뭐라고 잡으면 돼? 영, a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좀 업그레이드 할까? 만약에 두 점으로부터 y는 이엑스 플러스 일 위의 점이래. 같은 거리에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직선 위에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좌표 구하래. 그럼 만약에 r이라는 x좌표 a라고 잡으면 y좌표 뭐라고 잡으면 돼? 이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야 그냥 얘들아. 오케이?